그러니까 사골 국물.
맛, 맛 없을까 봐.
어! 형.
와, 반가운 얼굴들이요.
어우 하얘졌다. 얼굴 하얘.
먹고 살라고 일어났어.
매일매일 들어오네.
먹고 살라고 먹고 살라고 먹고 살라고 먹고 살라고 먹고 살라고.
오늘은 아직 아- 저녁이야.
야,
하루가 안 지났다고. 형 자고 그러니까 내일 아침 같지?
아,
야,
아니야 아직 아침이 안 됐어.
아, 토마토가 숙취해소는 최고래.
아침 7시가 아니라 저녁 7시 지금.
이것 이것만으로 귀한 건데.
어디 이상하더라고 그랬더라고.
그죠? 아침 7시가 안 앉기 전에 바닥에 앉아서 먹자.
야,
응.
안 그러면 너무 불편- 충분하지? 하나씩 막 들어봐. 제가 먹을 거지.
먹던 거 그래도 들고 가야지.
칼이 잘 안 들어가나 형?
아니, 잘 들어가.
그러진 않지.
응.
일부러 형이 얇게 써느라고 좀 그런 거지.
응.
형도 소파로 이동.
엉겨롱.
어, 소파로 이동.
야,
또 왜 또 그게 아 뜨거운 거 받치는 거 있는데? 어 있어 진우야. 징계하지 마. 어 여기 있어.
뭐 돼?
사태.
주 주 주.
형이 말하는 사태.
은배형 버렸어 이전에.
어? 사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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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태.
사태가 일어났구나. 사태가 일어났어.
섹시해.
참, 얼척이 형.
형 성추행하는 거지? 무관하게.
아, 술 너무 곱다. 술 먹었어. 아.
거기서 가자미를 한 거의 한 박스를 먹었어요.
그래. 아.
그 팔아야 될 거 다 먹었으니 진짜 돈 줘야 된대.
그럼 팔아야 될 걸 많이 먹었어. 신세만 지고 왔어.
뭐 당신은 뭐 말만 할 거잖아. 어차피 진호가 어떻게 하겠지. 스스로.
뭐, 뭐 진호하고 은병 알아서 하겠지 뭘.
뭘?
냉장고 큰거 비웠는데.
이 맛있는 소고기 저기 사태 뒤에
먹을 게 그거밖에 없어.
스팸 김치. <laughs> 아 웃겨.
어?
두 개가 있으니까.
아
어, 뭐라고?
의자가 딱 앉아.
맛있 맛있겠다.
어? 그거는 숟가락만 있으면 돼?
어,
아, 나 이거
딸기도 있고.
앞접시는 다 있어.
이게 조그만 덩어리도 엄청 많이 나오구나.
아 그럼요.
이게 이만했거든, 삶을 때는?
사태.
근데, 어, 이게 삶고 나니까 요만하잖아. 진짜 많이 나온다.
드세요. 이거 퍼져요, 퍼져.
물 안 벗어요.
왜 안 드셔?
아 보더라.
아, 좀 이따 먹어야 지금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러요.
그러니까 배불러.
음.
아.
소화가 돼야지. 막 딸기, 토마토 다 있어. 팽나무가 뭐야?
음.
이거 저희 가서
아니 고기 밑에 깔아야지 고기를.
잘 깔아야
고기를 깔아?
응.
파를 깔아야지.
파를 깔아?
어.
파도 깔리잖아요. 파를
난 고기를 까는 게 좋아.
고기 올리고.
고기를 얹어. 어, 고기 되게 큰데.
응, 고기가 좀 커.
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찍고 있어?
찍고 있잖아.
아, 그게 아니고 저거.
소스를?
간장, 어.
와사비.
어. 방송에 좋은 음악이 많이 들어간다. 아, 근데 고기 위에다 파를 얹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싸다
아,
그래, 그래.
보니까
지저분하다니까.
아, 그래?
음,
어.
음,
냉면?
맛있다.
냉면에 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
혼자 한번 먹어야지.
아, 이거를 저기 뭐지? 사태 샌드위치
너무 심각한 거 아니나?
라면 먹으면 다 먹고 싶어 할 거 아니야.
아니야.
아니나? 그진 않아요.
아니 라면 또 끓이면 되지. 라면 사왔잖아 아까.
물 끓였어? 물 끓여서 먹어야 되겠어.
아,
물 끓여서 먹겠어. 아, 라면 여기 있구나.
음, 음,
물 먹으면 안 되지?
응.
어?
맞아요. 파하고 그냥 파하고 결이 달라 맛이.
응.
쟤는 달고 얘는 좀 매워.
아니 달아.
쌉쌀한 맛이 있어.
얘는 매워.
이게, 이게 작, 작년 가을에 심어놓은 거야.
아니 그 그 맛 따라 있어.
아,
아 그래?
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는 파가 맛있지 그
맛있겠다. 그래서 더 맛있구나.
아.
파가. 그래서 뭐
야 그래도 어디 하우스 안에 있었다 그러면 나는
아니야 노지.
아, 밖에 있던 거야.
난 도무지 하우스 안에도 아직 쪽파가 이제 요만큼 파래졌어.
아, 그거 지금 먹어야 돼.
지금 이거 파김치가 딱 좋아. 볶음 맛이 없거든.
이게 파란 게 위에 보이면 벌써 너무 늦었어.
그래?
어.
근데 이건 쪽파용 쪽파가 아닌데 그냥 파인데?
쪽파 쪽파.
쪽파, 쪽파.
쪽파야?
응.
그래?
아, 나, 나 농사를 얼마나 이 파 농사를 잘 지은지 몰라.
저, 저 정도 되는 거 백숙할 때 이거 살짝만 딱 건져갖고 밥 싸 먹으면 맛있어.
응.
아, 이거 큰일 났다.
음.
이거 없어서. 아, 참말로. 나 그만 찍어, 그러.
운치리파.
니 저쪽에 가. 나 나오게 하지 말고.
음, 누가 앉아 누가 앉아 있어요 거기?
응, 이제 안 나와.
아.
카메라 돌렸어.
어우, 서부 영화네. 내가 저거 봤는데? 저거 봤는데, 진짜.
많이 도착하네. 음, 이거 이거는 산 건데.
산 거지. 거기 다 먹고.
종갓집 김치.
토마토도 센 걸 먹지 말고
삶아서 먹으라고.
물에다 살짝 데쳐가지고서는 믹서기에 갈아갖고서는 먹으면 좋더구먼 그래.
데쳐서.
이 흠집을 싹 내갖고 열십자로 껍질 싹 벗겨갖고 한번 데친 다음에 그지?
토마토가 좋아요.
부인이 옆에 있으면 다 해주더라고요.
아,
아이스크림 맛있어. 누가 저 누가 바보다 누크바가 더 맛있어.
뭐 더? 어, 꺼, 깨져, 깨져. 뭐 더?
아, 누크바가 없어.
어, 깨, 깨,
전 잘못이 없어.
아, 다, 다시 삶아서 먹어야지.
씨발, 맞네, 족같은 짓. 아유.
임명권자가 잘못이 있는 거지.
아, 그렇게 하지.
아니, 전에 부모가 가만히 있는 게 이해가 안 돼.
아유, 꼭두각시가 뭔 잘못이 있겠어.
아, 아. 조용히 봐, 조용히 봐, 조용히 봐. 마, 맛있는 거 좀 먹게.
나는 가만 안, 난 내가 뒤지더라도 난 가만 안 두지.
어, 그렇지.
응.
저거 이제, 저거 이제 크게 터진다고 저 문제는.
그렇지.
어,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야, 저거.
음,
그렇지, 그, 술에, 아니,
어.
맛있어.
출국 금지된 사람이 임명 어떻게 해서 보내. 어.
저거 먹어?